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한국의 국방기술을 훔치려 시도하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아주 고약한 특성이 있습니다. 바로 지식재산을 깡그리 무시하고 남의 나라의 것이 좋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베껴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특성입니다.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두루 그러한 특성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도가 매우 지나칩니다. 심지어 영토 영해 역사까지도 자신들에게 유리하다고 생각되면 무조건 자신들의 것이 됩니다. 군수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 건조한 랴오닝 항공모함에 탑재하는 제이십오 함재기의 엔진은 중국에서 제작하였는데 이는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사 엔진과 동체를 불법으로 역설계하여 카피한 엔진입니다. 이에 러시아는 중국의 핵심 무기를 절대 수출하지 않으며 수출하는 무기체계들은 하나같이 분해 금지 조항과 함께 봉인지를 붙여 관리합니다. 다행인지 중국의 제이십오의 카피 엔진은 제 성능을 내지 못해 함재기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으며 대체 기종을 찾아야 할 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한 미국의 오사마 빈 라덴 사살 작전 시 미국 특수전 헬기가 불시착하였는데 미 특수부대가 이를 폭파시켰지만 이 잔해를 챙겨가기도 하였으며 과거 유고슬라비아에서 추락한 에프 백십칠의 잔해를 구매하여 스텔스 기술 탈취를 시도하여 중국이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가 탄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일은 하루 이틀이 아닐 정도로 중국의 마구잡이식의 지식정보 탈취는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만들려고 시도할 때면 어김없이 해킹과 정보 탈취를 시도하는 것이 바로 중국의 아주 고약한 습성입니다. 최근에는 세계보건기구를 통해 미국이 개발하고 있는 이번 사태의 백신 정보를 빼내려는 시도를 했다고 뉴욕타임즈가 오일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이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가 올해 오월 더블유에이치오 탈퇴를 선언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전직 미 정보당국 관계자를 인용해 중국이 더블유에이치오를 통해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에 이번 사태의 백신 관련 연구 자료를 빼내려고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중국 해커들이 더블유에이치오가 가장 신뢰하는 백신 자료를 사전에 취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 정보당국은 미국에서 이번 글로벌 사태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한 올해 이월 초부터 중국의 이런 해킹 시도를 면밀히 주시하고 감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해커들은 전 세계 어디를 막론하고 자국에 조금이라도 이익이 된다고 판단하면 무조건적인 해킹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적인 골칫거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의 국력이 약했다면 당장에 미국과 서방세계의 응징을 받았을 것인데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에 세계 삼 위의 군사 대국 중국을 함부로 건들 나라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다른 국가에 대한 정보 탈취는 우리나라에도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메모리와 낸드 부분에 독보적인 세계 일 위의 반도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술을 탈취하려는 중국의 시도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습니다. 해킹을 비롯해서 돈으로 기술자를 매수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등 중국의 기술 습득 앞에서는 어떠한 논리도 필요 없습니다. 군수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 강대식 의원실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제출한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국방과학연구소 서버 해킹을 시도한 횟수가 무려 일만 천육백오십구 차례 있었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간은 천오십구 건, 천이백구 건, 천삼백팔 건에 불과했지만 이천십팔 년엔 이천이백팔십일 건을 기록했고 지난해 삼천이백사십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사 년 만에 세 배 이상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올해도 증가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팔월 말까지만 이천오백육십이 건으로 하루 평균 십 회 이상의 해킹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전시작전권 환수와 국방개혁 이 점 영 그리고 자주국방을 위해 지속적으로 독자적인 무기체계를 개발하기 시작한 시기와 겹칩니다. 해킹 유형으로는 홈페이지나 서버의 취약점을 파고들어 시스템 접속을 시도하는 방식이 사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시스템 상태나 운영 환경 등의 정보 수집 목적으로 한 공격은 십구 점 사 퍼센트, 시스템 관리자의 권한 획득이나 권한 상승을 위해 시도는 십삼 점 팔 퍼센트였고 이메일을 통한 해킹이나 악성 코드를 감염시키는 등 기타 유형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강 의원 측은 이와 관련해 특히 중국 아이피를 통한 해킹 시도가 증가한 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해킹 시도 아이피의 국가별 현황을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사 년간은 미국이 가장 많았습니다. 지난해 미국 아이피를 통한 해킹 시도는 팔백사십일 건, 중국 아이피를 통한 시도는 사백이십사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미국이 오백사십삼 건, 중국이 오백사십구 건으로 수치가 역전됐습니다. 우리나라가 다양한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그 기술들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어 정보 탈취를 위한 해킹 시도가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북한 혹은 첨단 무기 자료가 필요한 타 국가에서 아이피를 우회하여 접근을 시도할 수도 있다지만 이를 제외하고라도 두 국가가 많은 이유는 따로 있다고 보입니다. 우선 미국의 경우 날로 성장하는 한국의 국방기술에 대한 견제와 새로 개발하는 무기체계의 성능이 궁금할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국방기술의 세계 최고 기술력을 보유한 미국이 우리나라가 개발하는 기술이 탐난다기보다는 견제하고 대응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보입니다. 무기의 성능은 대부분 공개하기 전이나 핵심 기술은 전부 기밀에 붙이고 있습니다. 아무리 동맹이라고 할지라도 성능 정도 외에는 핵심 기술은 공개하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중국을 최대의 적으로 보고 있는 미국은 한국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한국이 개발한 새로운 무기체계들이 과연 제대로 된 무기들인지 검증하는 해킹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옳지 못한 행동입니다. 중국의 경우 한국의 기술력을 탈취해 자국이 개발하는 무기체계에 그 기술을 인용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개발하려고 탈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도 국방기술은 세계적이긴 하지만 그 기술의 토대는 구소련과 러시아입니다. 같은 작동이라도 미국과 서방제와 비교하였을 때 구소련과 러시아의 무기체계는 더 크고 조잡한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에 정교한 기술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무기체계, 특히 정교한 기술이 필요한 분야를 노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북한의 갑작스러운 붕괴 등 유사시 북한 영토에서 대한민국과 국지전이나 대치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새로 개발하였거나 베일에 쌓여있는 무기체계들의 정확한 제원을 알기 위해 해킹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해킹은 중국, 미국의 해커들의 기술이 뛰어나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내부 직원의 안일한 정보 보안 의식에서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강 의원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선 최근 직원 수십 명이 허가 없이 기밀을 외부로 유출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다라며 직원 개인의 피씨나 모바일 기기에 대한 해킹 대비 시스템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우리나라의 자주국방을 책임지는 핵심 시설입니다. 우리나라를 지키는 명품 무기들과 비밀리에 개발 중인 무기체계들의 정보가 모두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에 우리 군 당국은 국방과학연구소의 해킹에 대한 대비를 항상 철저히 해야 할 것이며 연구원들의 도덕성도 잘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시도된 해킹 정보를 잘 분석하여 누가 어떠한 경로로 어떠한 자료를 왜 해킹 시도를 하였는지 배후와 그 목적을 파악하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